지구를 구하기 위해 무한한 상상력과 창의력을 펼칩니다. 인류의 미래를 지키기 위한 특급 미션에 도전하는 전남발명특공대.
저렇게 해가지고 다 한 방에 끝낸다고?
오케이.
뒤가 회오리. 그다음 뭐지? 그다음 태양열.
전남의 발명 인재들이 빛나는 아이디어로 꿈과 희망을 전해주는 곳. 전남 창의도전 페스티벌 현장으로 가봅니다. 페스티벌 일주일 전, 전남 화순의 발명교육센터에서 참가자들의 본선 준비가 한창입니다. 3명에서 5명씩 팀을 이뤄 미션을 완수해야 하는데요.
즉석 미션 공개하겠습니다. 밀고 빠지기를 넣으시오. 자, 시작하겠습니다.
롤링볼 장치를 이용해 지구를 위협하는 이상기후 현상과 자연재해를 표현하고 신재생에너지의 성장 동력을 창의적으로 제작해야 합니다.
아! 너무 약한데 문제가 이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
꿀복이야 진짜. 심사위원회 볼 때 실패하면 안 되는데.
됐네. 오케이, 하자. 해보자. 어? 아니 너무 속도가 느리잖아 도경. 이거 봐. 이렇게 돼야 돼 도경. 이래야 안 진짜. 잘 된다.
제한된 시간 안에 미션을 완수하려면 무엇보다 팀원들과의 호흡이 중요합니다.
이제 한 개 나한테 줘. 하나, 둘, 셋. 아니 잠깐.
튀어 올라서.
아니 너무 세 이건. 잠깐 두 개만 해보자. 우지야, 난 그동안 풍력을 만들게. 풍력 발전. 오케이. 난 벽을 치고 있어. 이것도 가져갈. 또 그냥 방법을 찾은 것 같아. 이렇게 해놓으면 돼. 이렇게 사이에 이걸 껴놓으면 한번 봐봐. 됐다! 처음에는 되게 이거를 어떻게 해결하지 싶었는데 점점 해보고 시행착오 겪다가 잘 되는 걸 보니 너무 뿌듯하고 좋아해요.
함께 고민하고 문제를 풀어나가는 과정, 그 자체로도 의미 있는 시간입니다.
일단은 여기에 십자가처럼 보이게 만든 게 풍력발전기를 이용해서 풍력발전기를 모티브로 만든 거고, 네.
음. 그게 신재생에너지인가요? 네.
여기 지구라고 적어놔서 이게 지구를 상징하는 물건이 10cm 이상 떠올랐는 거, 이거를 만들었고, 그 다음에 좀 작긴 한데 이게 싱크홀을 연상하면서 만든 물건이고요.
이런 과정을 통해 환경 문제에 대한 이해를 넓히고 새로운 에너지에 대한 관심을 키우는 것이 이번 페스티벌의 중요한 목적이기도 합니다.
그 지구온난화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었고, 요것처럼 저는 이제 지구온난화 안 일어나게 열심히 하려고요.
처음에는 복잡해 보였던 수학 같은 것도 막 엄청 어려워 보이는 문제 막혔다가 풀면 되게 뭔가 속이 시원하잖아요. 그것처럼 약간 안 되는 문제가 있으면은 다른 방식으로 생각을 해보면서 문제 해결을 한다는 점이 제일 재밌었어요.
처음에는 이제 제가 기본적인 것들은 알려주긴 했지만 핵심 아이디어들은 아이들이 직접 만들어낸 거예요. 그게 우리 발명센터, 학교, 그리고 가정에서 배웠던 것들을 다 종합적으로 자신의 경험을 이용하니까 그런 창의적인 구조물들이 완성이 되는데, 아이들이 그런 경험을 통해서 통찰력 그리고 종합적 사고력들이 길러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전남 무안의 발명교육센터도 참가자들의 준비로 분주한데요. 지금은 답을 찾는 능력보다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더 중요합니다.
여기는 파이프관으로 이어서 할 수 있어? 여기 해가지고 6번을 모여가지고 맨 마지막에 하자.
나 어디 뚫었지?
나 그 나무까지.
여기 한 핀 있어. 할핀 이미 가져왔어.
나무 꼭지.
많다. 왜 안 뚫리지?
볼펜 이거 그 뭐냐?
어, 뚫렸다. 여기 아래도 박아야 되는데 그럼 우리 팔이 2m가 아닌 이상 안 닿아 이거.
아니야, 나 이거 다 할 것 같아.
너 오늘 가속도가 너무 붙여가지고 가속도를 줄이는 것보단 길을 확실히 더 만드는 게 시간을 끌겠죠?
정해진 답은 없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풀어가는 과정 곳곳에서 마주하게 될 크고 작은 갈등을 어떻게 해결할지에 더 집중해야 하는데요. 덕분에 학생들은 결과보다 과정을 즐기는 법을 배워갑니다.
최대한 그래도 실패하지는 않고 저희는 완성하는 걸 목표로 하기로 해서 완성만 하면 되게 기쁠 것 같아요.
대회 마지막 날까지 최선을 다하고 혹시 결과가 좋지 않더라도 충분히 잘 즐기다 왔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드디어 8번째 전남 창의도전 페스티벌이 열리는 날. 지구를 지키기 위한 열정과 창의력으로 똘똘 뭉친 67개 팀, 300여 명의 학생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그야말로 축제의 장이 펼쳐졌습니다.
살짝 긴장되긴 했는데 잘 됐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한 게 전부 다.
많이 긴장되진 않고 이제 좋은 성과가 있길만 바라고 있어요.
자, 2023 전남 창의도전 페스티벌
출발!
이제 실전입니다. 주어진 시간은 단 2시간. 그 안에 5가지 구조물을 만들어 지구와 인류를 지키기 위한 미래의 청사진을 담아내는 미션을 수행해야 합니다.
출발장치 네가 기역자를 3개 정도 만들자. 세 면을 사용할 거니까.
그동안의 고민과 노력을 모두 쏟아붓는 참가자들. 비록 시간과 재료는 제한돼 있지만 참가자들의 상상력과 창의력만큼은 무한하게 펼쳐집니다.
처음에는 약간 걱정됐었는데 막상 하니까 연습이랑 다를 게 없는 것 같아서 여유롭게 할 것 같아요.
먼저 최대한 저희가 할 수 있는 미션을 다 하고 안 되는 미션도 한번 도전해보자 이런 느낌으로 한 것 같아요.
오랜 시간 함께 지구의 문제를 고민하고 새로운 방법을 찾고 새로운 이야기를 발견해온 참가자들. 그 모습을 곁에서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특별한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현장이 바로 전남 창의도전 페스티벌입니다.
이게 어떤 건지 몰랐는데 아이들이 하는 것 때문에 어떤 건지를 알게 됐고 또 자기가 하고 싶어 했기 때문에 시켰는데 막상 대회 와서 보니까 애들이 너무 집중해서 하고 그 모습이 좀 대견했어요.
팀원들과 활동을 하다 보니 팀원 사이에는 서로 다른 의견이 존재합니다. 그런 의견들을 갖다 서로 존중과 배려 속에서 협력하는 모습들을 갖다 길렀으면 좋겠습니다.
주어진 시간이 모두 끝나자 곧바로 현장 심사가 진행됩니다. 난이도 높은 미션이었지만 참가자들의 실력 또한 어느 때보다 수준급이었습니다.
하나, 둘, 셋.
야, 우리 폭스에도 됐고 산사태도 됐어.
잘했어.
됐어? 어, 됐어.
잘했어.
심사위원들의 최종 집계가 이뤄지는 동안 수고한 참가자들을 위한 축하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3 전남 창의도전 페스티벌 시상식을 여러분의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드디어 결과 발표의 시간. 경쟁보다 협동과 창의력에 더 큰 의미를 두는 페스티벌의 취지에 걸맞게 시상은 순위를 매기지 않는 기관장 표창으로 이뤄졌습니다.
매년마다 미션이 바뀌어서 새로운 문제를 해결하는 게 어렵지만 그게 롤링볼만의 장점이어서 재밌어서 계속 나오게 되는 것 같아요.
협동을 기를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내년에도 다시 도전해서 열심히 해볼 거예요.
새로운 꿈이 자랍니다. 상상을 현실로 바꾸는 과학의 즐거움이 커집니다. 창의력으로 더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가는 지혜를 배우는 축제. 전남 창의도전 페스티벌이 우리 친구들의 소중한 꿈을 응원합니다.